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종목 HLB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HLB의 주가는요, 전거래일 대비 4.11% 하락한 51,300원에 종가 마감하였습니다. 최근 흐름을 보면은 2월 말 97,600원까지 올랐었던 주가가 3월 21일 46,500원까지 내리고 지금 현재는 고점 대비해서 반토막 수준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유는 이미 다 알고 계신 것처럼 두 번째 FDA 승인 도전에 대한 기대감으로 상승했던 주가가 다시 또 승인 보류가 되면서 이렇게 하락을 했었던 거죠. 그리고 이후 주가는 큰 움직임이 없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지금 이슈가 없는 건 아니죠. 자, 지난주 목요일이었던 6월 19일 HLB는 타입 A 미팅 신청서를 FDA에 정식 제출하였습니다. 이는 FDA와 직접 만나서 보안 상황에 대해서 논의를 하고 향후 재신청 일정을 확정하는 자리입니다. 이 미팅은 7월 중에 진행이 될 예정이며 이후에 재신청 일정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러면 주가는 이제 작년에 보였었던 흐름처럼요. 작년에도 7월에 FDA 미팅이 있었잖아요. 그 미팅을 앞두고 주가가 이렇게 크게 상승을 보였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주가가 그렇게 좀 반응을 해줘야 하는데 왜 이렇게 조용할까요? 혹시 이제는 더 이상 기대감이 없는 걸까요? 아니면 보다 큰 상승을 위해서 숨죽이고 있는 걸까요? 자, 지금 HLB가 세 번째 FDA 품목허가 도전을 앞두고 있는데 이번에는 과거와 다르게 이 품질과 관련한 문제만 해결을 하면 됩니다. 회사 측에서는 이렇게 말했었죠. FDA가 마지막으로 요구한 지적사항 단 하나를 완벽히 보완을 했고 테스트까지 마쳤다. 이제 승인 신청만 남았다. 자, 지난번 FDA 승인 보류 사유는요, 효능이 아니라 CMC, 즉 품질 관리 자료 부족 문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이번에는 승인 가능성이 크다 하는 의견도 굉장히 많죠. 자, 그러면 지금 시장의 실질적인 반응은 어떨까요? 자, 매매 동향을 살펴보면은요, 최근 20거래일 동안 외국인과 보험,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등은 계속해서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반면 개인 투자자들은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죠. 네, 오히려 지금 이런 시기를 기회로 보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주가는 빠졌지만 개인은 기대감을 버리지 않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런 흐름을 보면 시장에서는 두 가지 감정이 공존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다를 것이다 하는 기대감, 그리고 이번에도 실패하면 어쩌나 하는 불안감이죠.
네, 자, 이제 기술적으로 주가 흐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가는 2월 27일 97,600원에서 3월 21일 46,500원까지 내렸고요. 이후 수개월간 이 5만원 초반 박스권에서 정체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주가는 5일선, 11선, 21선 모두 아래 기술적으로 하락 추세를 유지하고 있고요. 거래량도 줄어들면서 눈치 보기 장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즉, 재료가 터지기 전까지는 큰 반등도 큰 하락도 없는 그런 구간이라는 겁니다. 자, 지금 많은 분들이 이 FDA 승인 여부에 대해서 다시 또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시점에서요, 이 FDA 승인 여부는요, 나중 문제죠. 아직은 남아있는 이 일정들의 진행이 먼저라는 겁니다. 지금 시장은요, 이 FDA Type A 미팅 이후에 이 일정들이 어떻게 흘러가느냐, 그리고 그 흐름 하나하나에 따라 반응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단기, 중기, 장기로 나눠서 이 HLB 주가가 어떠한 경로를 밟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단기 흐름을 예상을 해보자면요. 일단은 FDA와의 공식 미팅은 7월 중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자리에서 보완사항이 충분히 해결되었는지 이게 논의가 될 거고요. 이후 재신청 가능 여부와 시점이 구체화될 겁니다. 만약 여기에서 긍정적인 결과가 나와준다라고 하면은요, 시장은 이제 진짜 간다 하는 분위기로 즉각 반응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주가는 58,000원에서 60,000원 초반대까지 단기 반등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혹여라도 불확실한 결과 또는 일정이 연기될 경우 재차 관망세로 진입하거나 실망 매물이 출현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주가는 다시금 5만원 초반대 재테스트를 거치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미팅 결과 확인 전에는 무리한 신규 진입은 피하시고요. 일단은 관망 자세로 보는 게 좋아 보입니다. 기존 보유자분들의 경우에는 일부 비중 조절 또는 결과 발표 후에 재대응을 하는 방향으로 보시는 게 좋겠고요. 자, 그리고 중기적인 흐름을 예상을 해보자면 이 Type A 미팅 결과가 긍정적일 경우 HLB는 곧바로 NDA, BLA 재신청 절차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 시점부터는요, 이 기대감이 본격적으로 반영이 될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주가는 7만원에서 9만원 구간까지 단계적으로 상승이 가능합니다. 2월 고점 97,600원도 충분히 재도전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이때는 매수 관점으로의 전환 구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래량을 확인하시면서 분할 매수를 하셔도 좋고요. 저항선 돌파 여부도 함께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부 구간에서는요, 단기 차익 실현 전략도 병행하는 게 필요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장기적인 흐름을 예상을 해보면요, 이제 FDA 최종 승인 결과 발표를 보는 건데, 현재 예상되는 최종 결과 발표 시점은 25년도 말에서 26년도 초입니다. 만약 성공적으로 FDA 승인이 될 경우에 주가는 과거 기대감 고점이었던 13만원대까지도 재도전 가능성이 있습니다. 글로벌 기술 수출, 파트너십 뉴스와 맞물리게 될 경우에는 신고가 영역 진입도 가능해 보입니다. 다만 다시 또 보류 결정이 난다거나 승인이 불발될 경우에는 신뢰도 훼손으로 인해서 단기적으로 4만원대 초반까지도 급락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다시 반등을 하기까지는 많은 시간과 확실한 뉴스, 재료가 필요할 겁니다. 때문에 장기 보유자분들의 경우에는요, 비중 조절이 필수이고요. 이 뉴스 흐름에 따른 흐름별 매도 전략을 병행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장기 투자 시 회사 펀더멘털과 기타 파이프라인도 함께 추적하시면서 대응하시는 전략을 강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은요, 아직 결정의 순간은 아닙니다. 하지만 타입 A 미팅, 재신청, 최종 승인 이 세 단계를 따라가는 동안 주가는 단기, 중기, 장기 각각 다른 모습으로 움직이게 될 겁니다. 지금 중요한 거는요, 한 번에 오를까 하는 게 아니라 어느 구간에서 어떤 흐름에 올라타야 하는가를 판단하는 안목입니다. 자, HLB가 이번엔 정말 받을 수 있을지, 또 실패한다면 시장은 어떻게 반응을 할지, 지금은 이 기대와 불안이 공존하는 시점입니다. 잘 준비된 투자 전략으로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HLB와 관련한 디테일한 대응 전략, 실시간 매매 타점 등에 대한 내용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카오톡 소통방을 통해서 계속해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소통방 입장 신청 방법은요, 하단에 전화번호 있습니다. 010-7913-1671 여기로 숫자 5번 또는 종목명 메시지 남겨주시면 안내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크게 수익 챙겨갈 수 있는 대박 종목 준비했습니다. 내용 살펴보게 되시면 6월 3일 21대 대통령 선거가 있었죠. 그리고 이 선거 결과 이재명이 대통령으로 당선이 되면서 이 대한민국의 새로운 정권이 공식 출범했습니다. 이제 중요한 건 이재명 대통령이 내세운 정책이 이 시장에서 어떠한 흐름을 만들 것인가입니다. 이번 정부가 중점적으로 추진하겠다라고 밝힌 정책들은 첫 번째, 민생회복, 두 번째, 주거복지 확대, 세 번째, 에너지 전환, 네 번째, 남북 평화 기반의 산업협력, 다섯 번째, 디지털 대전환과 AI 생태계 구축 등으로 압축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지금 시장에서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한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종목이 이번 정부의 핵심 정책과 가장 긴밀하게 연결이 되어 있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정부 주도 대규모 인프라 투자, 특정 지역 중심의 개발 활성화, 공공과 민간의 협력 모델, 이 세 가지 키워드를 생각하면 자연스럽게 떠오를 수밖에 없는 그런 기업이죠. 지금은 아직 조용하지만 이 정책이 실제로 집행되기 시작하면 가장 먼저 반응하고 가장 크게 움직일 겁니다. 종목과 관련한 디테일한 내용들은 영상에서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확실한 수익을 안겨줄 종목임은 분명하니까요. 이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7913-1671 여기로 정책주라고 메시지 남겨주시면 안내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